이 번 스킬 써주고요. 뒤로 더 들어가 주고요. 리나 왼쪽, 코제트 오른쪽. 리나 일 번 스킬 써주고요. 코제트 오른쪽으로 가주고요. 리나 대기. Targeting, targeting, targeting. 빠져주고요. 리나, 리나 때려주고. 됐죠? 오케이. 오케이. 뒷고문이 일 번 스킬 써주고요. 오케이. 들어와 주고요. 오케이. 좋아요. 이렇게 패스고. 오케이.
I'm alone, I'm a broken home.
뒤 이렇게 되, 됐어요.
I gave you all the bricks that I own and know.
됐죠?
I'm letting go, I'm breaking these walls down, breaking these walls down.
대기.
If you want adventure, then fly to home.
오케이. 오케이.
But if you wanna travel, then go alone.
오케이.
Yeah, what's the point in us if I never know? Yeah, if you're gonna leave, I'ma let you go.
됐죠?
I'm tired of the pain.
됐죠?
Go away. I'm tired
딜, 딜, 딜. 딜 어느 정도 될까요, 과연? 아까랑 똑같은데?
I fell where my demons dwell, my own little nightmare. I call Oh well,
좀만, 좀만, 좀만. 됐습니다. 이렇게 깨시면 됩니다. 치명진형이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딜하기에는. 축하드립니다, 인삼님. 감사합니다.
아, 응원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한번 요거 볼게요. 지금 요게 지금 몇만인지는 정확히 모르는데 삼십만 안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죠? 삼십만 안 될 거고 뭐 알 수가 없으니까 이게 지금 팀은 요러, 요렇게, 요렇게 했어요. 지금 원래 방어로만 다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방막으로 넣었고요. 지금 그 다음에 아델 같은 경우는 이 번 스킬 이제 반각 때문에 넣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전용 장비 끼웠고, 원래 제가 포격 진영으로 했다가 딜이 좀 모자르더라고요. 그래갖고 치명 진영으로 바꿨더니 좀 더 딜이 괜찮네요. 많이는 아니지만 한 그래도 마지막에 보니까 한 삼 퍼센트, 삼 퍼센트 그죠? 한 삼에서 사 퍼센트 정도 더 좋은 것 같아요. 치명 진영이 더 좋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그리고 운명이 세 개 있으신 분이고, 지금 보면 딜로 거의 다 세팅을 했죠. 어. 그러니까 모든 건 다 딜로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뭐 영상을 하나 올린 게 있는데 그걸로도 설명을 드렸지만, 리나가 일 대일로 그 파괴석을 혼자서 부실 수 있는 딜이 돼야 돼요. 시간 내에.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치명 진영에다가 딜 세팅을 좀 했죠. 뭐 운명이 많으면 운명을 하나 넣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음. 근데 보통 지금 운명 자체가 뭐 적게는 한두 개에서 많게는 막 여섯 개까지 있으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평균적으로는 한 두 개 정도? 저도 두 개 가지고 깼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근데 딜 세팅이 좀 어려, 어려우신 분들은 음, 딜이 모자라서 깨기 어려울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어느 정도 뭐 초인이라든지 운명이라든지 이런 거를 갖고 계시다고 하시면 아마 깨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패턴을 만들어 갖고 구사하는 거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영상을 보시고 제가 중간에 집중하느라가 말을 안 한 게 있는데, 그래도 그 전 영상에는 말을 한 게 있으니까 그거랑 같이 접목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따로 편집해서 올리진 않을 거예요. 나중에 뭐 기회가 되면 편집해서 올리겠지만 이것도 그냥 바로 무편집으로 아마 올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게 따라하기가 어렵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근데 뭐 컨트롤 어느 정도 하시는 분들은 따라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아이폰 십이 프로로 지금 엄지손가락 두 개로 지금 컨트롤 하고 있잖아요. 처음에 엄청 어려웠어요. 지금은 좀 숙달된 편입니다. 지금 이십오 층만 그래도 한 두세 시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컨, 손컨이 그래도 되시는 분들은 그렇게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어렵다, 못 깨겠다, 근데 깨고 싶다 그러면 제 채널로 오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그리고 지금 도감 같은 경우는 요 정도, 공격력 삼천칠백에 방어력 구백칠십, 나쁘지 않죠? 그죠? 근데 기본으로 이 정도는 그래도 갖춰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낮은, 이거보다 좀 더 낮으면은 좀 더 어렵지 않나. 차라리, 아니 근데 낮은데 뭐 운명이 있다거나 뭐 이러면 모르겠지만, 그리고 예를 들자면 뭐 잠재력 같은 경우가 좀 뭐 이십을 다 꽉 채웠다든지, 지금 이, 이건 이십 다 꽉 채웠겠죠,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십 다 꽉 채웠는데도 불구하고 딜이 모질라요. 어, 그러니까요. 음, 아델 전용 장비 같은 경우도 높으면 좋을 순 있죠. 근데 뭐 십이어도 충분히 지금 견디잖아요. 지금 딜이 부족하지 뭐 몸빵이 부족한 건 아니니까. 몸빵이 부족해서 뭐 지금 악셀을 세팅하거나 이런 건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딜이 조금 부족했다. 딜이 부족해갖고 지금 삼 퍼 남기고 죽고 막 오 퍼 남기고 죽은 게 몇 번 있잖아요. 많진 않지만. 음, 그래갖고 치명진형으로 했던 거고. 그 부분. 그래서 뭐 지금 그렇습니다. 한 번 더 지금 보면은 이거 한번 보여드리고, 요렇게, 요렇게 진행했다는 거. 펫은 연희펫으로. 아까 전에 뭐 보시면 운명 여섯 개에 뭐 리칠 펫에 막 이렇게 했으니까 당연히 깨는 거 아니냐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요걸로 한번 또 한 번 더 올릴게요. 그리고 도움이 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